직원 수가 600명이라고 하셨는데 채용도 어떻게 하시고 관리를 어떻게 하셨는지 되게 궁금하네요.
네네. 이거는 진짜 내재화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채용 사이트도 저희 진짜 한 3천만, 5천만 들었는데도 이건 투자라고 생각하고 만들고, 다른 인사팀은 어떻게 회사에서 잘 할까라는 것들도 보고, 저희 회사에서 좋은 사람들의 답변이나 뭐 인터뷰 같은 것들 뭐 AI로 이렇게 다 정형화 시켜놓고 그걸 점수화 시킨 다음에 다음 지원자한테는 이렇게 매칭해 가지고 좀 하는 것도 하고, 한 400명, 500명부터 뭐 블라인드나 잡플래닛에 엄청 안 좋은 얘기가 많이 올라오더라고요. 도대체 문제가 뭘까 이렇게 생각하다가 내린 결론은, 아, 내가 소통을 안 해서 그렇구나. 그것을 깨달은 때부터 제가 거의 센터마다 한 3달에 한 번씩 가요. 거의 한 센터에 회식하면은 한 100개에서 150개의 건의사항이 나와요. 그러면은 이제 저는 너무 좋은 거죠. 아, 회사를 자정작용 시킬 수 있는 포인트를 내가 발견했구나. 그래서 바꾸면서 개선하고 하니까 욕도 좀 많이 줄었고 많이 좀 단단하게 되고 있는 것 같아요.